재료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실은요, 알파카 드리프트라는 실인데요. 이 알파카 드리프트라는 실은 베이비 알파카와 그다음에 울 성분, 그다음에 약간의 나일론이 조금 섞여 있는 그런 실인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뽀송뽀송한 그런 실입니다. 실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실 그냥 아무거나 솔직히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 코바늘이 권장 사용이 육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오 밀리미터 팔 호 사용할 거고요. 단수링 돗바늘 가위 필요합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손에 실을 감고 매듭코를 만들어 주세요. 꽉 이렇게 그냥 사슬을 쭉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요. 지금 만들어주는 사슬의 개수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목도리의 길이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길이를 지금 떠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코의 개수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저는 약 이백칠십 개 정도로 떠줬던 것 같은데, 어, 그거 이렇게 코의 개수를 세는 것보다는요, 여러분이 쭉 사슬을 길게 뜨신 다음 줄자로 원하시는 길이만큼 뜨세요. 그러면 거기서 조금 여유 있게 뜨시면 손땀에 의해서 살짝 오므라들거든요. 저희가 첫 단을 떴을 때에. 그래서 그 길이 살짝 오므라드는 거 감안하시고 넉넉하게 사이즈를 재셔서 길이를 정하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떠줬을 때 이 목도리의 길이가 약 백칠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그 사이가 제일 저는 적당하더라고요. 그럼 원하시는 길이만큼 쭉 코를 떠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쭉 떠주고 왔고요. 코의 개수가, 어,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이백칠십 어느 정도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네, 이거 길이로 한번 재볼게요. 구십. 그래서 제가 두 겹으로 겹쳤기 때문에 구십 곱하기 이 해서 백팔십 센티미터 지금 떠줬어요. 자, 그럼 백팔십 센티미터 떠줬으면요. 여기서 기둥사슬 하나 올려줍니다. 그리고 첫 단에 저희가 쭉 짧은뜨기 떠줄 건데요.
떠주실, 떠주실 때 손이 좀 많이 가고 신경이 좀 더 많이 쓰여도 뒤에 코산에다가 떠주는 게 나중에 마무리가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첫 단만 조금 더 신경 써서 뒤에 코산에다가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실 거예요. 자, 여기 뒤에 말고, 아, 여기 기둥사슬 코 건너뛰고 여기 두 번째 코산부터 들어가서 하나, 첫 코에다가 단수링을 꽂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코산에 들어가서 한 코에 한 개씩 쭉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쭉 끝까지 해주고 올게요. 자, 여기 마지막 코산까지 짧은뜨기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기둥사슬 하나 세우시고요. 편물 돌려주세요. 저희가 앞으로 코를 찔러 넣어야 하는 곳은요, 여기 위에 코머리가 아니에요. 여기 지금 저희가 방금 떠줬던 기둥사슬, 여기가 저희가 방금 떠줬던 마지막 짧은뜨기의 코머리입니다. 이 V자 코죠. 그럼 여기서 뒷모습을 보시면요, 코머리, 일자, 두 다리가 나와요. 코머리, 일자, 두 다리가 이렇게 뻗어 나오는 게 짧은뜨기의 뒷모습이거든요. 자, 이제 저희가 앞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야 하는 곳은요, 코머리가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있는 이 일자 있죠? 여기 위에 코머리가 아니라, 자, 이렇게 한 줄 있는 거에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첫 코에다가 일단 표시는 해놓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지금 이 V자 코머리가 아니에요. 코머리, 그리고 밑에 있는 이 한 줄, 여기 들어가서 짧은뜨기. 자, 여기 밑에 한 줄 이렇게 있죠? 여기에 짧은뜨기. 이렇게 코 머리가 아니라 밑에 한 줄 여기 이렇게 가로로 나와 있는 바로 이 줄 하나에다가 저희가 짧은뜨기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저희가 지금 떠주지 않고 가만히 놔두었던 그 코머리가 앞에 사슬 모양으로 이렇게 남게 됩니다. 저희가 이 모양을 살려두기 위해서 지금 뒤에 있는 이 한 줄에다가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저희가 앞으로는 코머리에다가 떠주는 게 아니라 이 한 줄, 여기 이렇게 한 줄을 잡아서 짧은뜨기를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 끝까지 또 뜨고 단을 어떻게 올라가고 하는지, 또 이 단을 바꿀 때마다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럼 끝까지 또 진행하고 올게요. 자, 여기 끝에 코가 이제 마지막 코죠. 단수링 꽂혀져 있는 데가 마지막 코인데요. 여기도 이제 잘 보시면 마찬가지로 여기 일자 있습니다. 가로로 되어 있는 이곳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또 이번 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기둥사슬 하나 세우고 편물 돌립니다. 자, 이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쭉 코머리들이 남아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기둥사슬 말고 첫 번째 코인데 여기도 보시면 이 한 줄이 이렇게 나와 있죠. 밑에 한 줄 이렇게 여기 한 줄에다가 걸어서 짧은뜨기 하고 또 첫 코에다가 표시링 달고요. 그리고 여기도 한 줄 있는 거에다가 짧은뜨기, 여기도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여기에도 이렇게 코머리가 남죠. 그래서 이제 앞과 뒷면에 동일하게 이렇게 코머리가 사슬 모양이, 어, 생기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앞과 뒤의 모습이 단의 차이만 있지 똑같이 이제, 어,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앞과 뒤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목도리의 이제 앞모습과 뒷모습이 없되 이 사슬의 이제 단의 위치만 바뀌게 되는데 거의 동일하게 됩니다. 어, 이게 다예요. <laughs> 이게 다예요. 이번 목도리에서는요. 그냥 쭉 짧은뜨기를 코머리가 아니라 여기 뒤에 지금 이렇게 있는 한 줄에다가 걸어가지고 코머리를 살리면서, 어, 이 사슬 모양을, 어, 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목도리의 두께만큼 뜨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쭉 뜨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짧은뜨기 떠줬고요. 제가 어느 정도 두께로 떴는지 한번 볼게요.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떠줬어요. 그래서 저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거고요. 마무리할 때는 마지막에 여기 지금 짧은뜨기 해줬고 기둥사슬을 세우는데 조그만 기둥사슬로 좀 세워주신 다음에 편물을 돌리셔서 저희가 이제부터 여기 위에 코 머리 V자 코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V자 코에다가 두 줄 다 잡아서 여기 코머리, 여기 코머리, 여기 코머리죠. 코머리에 들어가서 빼뜨기로 해줄 건데요. 빼뜨기는 이렇게 앞에 걸 뒤에 거 안으로 쏙 집어넣었죠. 다시 가지고 와서 앞에 걸 뒤에 거 안으로 쏙 다시 들어가서 쏙 빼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이 빼뜨기가요, 이게 손에 땀을, 그러니까 손에 텐션을, 어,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 빼뜨기의 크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꽉꽉 조여서 뜨게 되면 빼뜨기의 사슬이 굉장히 조그매지겠죠. 근데 그럼 무슨 현상이 나타나냐면 여기에 편물이 이렇게 오므라들고 쪼그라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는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저희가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손에 힘을 빼시고 손땀을 널널하게 뜬다 라고 생각을 하신 다음에 뜨셔야 합니다. 첫 번째 코에 들어가서 좀 널널하게 손땀을 여유 있게 하셔야 해요. 그렇다고 막 너무 막 하는 건, 아, 뭐 크게 크게 뜨는 건 아니지만 그냥 여태까지 하셨던 혼땀에 비해서 조금 여유를 가지고 뜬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뜨셔야 합니다. 저 지금 손에 굉장히 힘 빼고서 지금 뜨는 상태고요. 자, 여기 이제 이 사슬의 크기들이 일정한 크기가 될 수 있도록 또 신경을 써가면서 쭉 끝까지 빼뜨기로 끝까지 뜨고 올게요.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 해주셨으면요, 저희가 여기 밑에를 쭉 내려올 거예요. 밑에를 내려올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사슬이 머리가 보이는 곳이 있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코들이 만나는 곳이 있어요. 사슬 만나는 곳, 사슬 만나는 곳, 이게 중간중간마다 저희가 해줄 건데요. 여기 일단 사슬 맨 위에 보면 이렇게 한 줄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빼뜨기, 여기 만나는 곳 여기 들어가서 빼뜨기, 그 다음에 여기 코 머리 위에 바로 여기 한 줄 들어가서 빼뜨기, 여기 만나는 곳 여기 바로 여기에다가 빼뜨기, 사슬 머리 위에 한 줄 빼뜨기, 만나는 곳 여기 끝에 줄에 걸어서 빼뜨기, 이렇게 쭉 여기 끝까지 하고 올게요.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이제 만나는 부분에다가 빼뜨기 해주셨으면요. 여기 마지막에 이제 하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저희가 돗바늘로 만들어 줄게요. 여기서 쭉, 쭉 늘린 다음에 가위로 자릅니다. 그리고 이 사슬 마지막 부분이 오므라들지 않게 좀 조심을 하시면서 이거를 빼주세요. 이렇게 빼신 다음에 돗바늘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돗바늘에 연결을 해주셨으면요. 이제 여기 보시면 맨 밑에는 이렇게 사슬 머리가 있죠. 여기 첫 번째 사슬, 코머리 여기 뒤에서 앞으로 찌릅니다. 그리고 요즘 실이 나온 그 구멍 여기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에 사슬 완성해 주셨으면요. 이 이제 실을 뒤에서 한번 묶으신 다음에, 자, 이제 여기 고리 작아지기 전에 바늘을 쏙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럼 묶였어요. 한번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꼬리실은 뒤에서 안 보이게 왔다 갔다 이제 숨겨주시면 되는데요. 숨겨주실 때 중간에서 한 번 더 묶어주시고 마지막에 다 한 번 더 숨겨주시는 게 더 좋은 게, 가방과 달리 의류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좀 활동량에 좀 많이 이게 꼬리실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묶어주시는 것을 권할게요. 여기 안에서 왔다 갔다 제일 안 보이는 쪽으로다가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부분은 다 완성이고요. 이제 반대편 부분을 가지고 와서 또 여기도 이제 저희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반대편 부분에 저희가 방금 빼뜨기 해줬던 곳과 같은 면을 잘 이렇게 쑥쑥쑥쑥 그쪽을 보면서 저희가 떠야 하니까요. 반대쪽이 아니라. 자, 이제 여기 꼬리실이 이제 달려져 있는 곳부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 끝에 매듭 있는 곳에다가 넣고 실을 가지고 와서 오시고요. 가지고 통과. 다음에 여기 똑같죠. 이제 여기 만나는 곳 사슬 위, 만나는 곳 사슬 위에다가 빼뜨기 똑같이 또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줬을 때 여기 뒤에를 이렇게 하면은 뒤에 여기 꼬리실을 두 개를 한번 이렇게 묶어주세요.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고 나중에 꼬리실은 또 숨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사슬 머리 위에 한 줄, 여기 한 줄, 빼뜨기, 그 다음에 만나는 곳 빼뜨기, 사슬 머리에 위에 한 줄 또 해가지고 쭉쭉 또 빼뜨기 하고 올게요. 자, 여기 마지막도 넣어주신 다음에요. 여기 한 코 더 들어가야 되지만 저희가 똑같이 실을 끊고 코바늘로 마-, 마감을 해주면서 사슬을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 맨 처음 코 뒤에서 앞으로 여기 실 나온 곳 바로 여기 가운데로 다시 들어가서 사슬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것 또한 여기 뒤에서 잘 묶은 다음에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꼬리실 다 잘 정리해주고 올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예쁜 목도리 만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 핸드메이드 라벨을 부착을 해줄 예정이에요. 이거는, 어, 얇은 실과 바늘로 그냥 여기 마음에 드는 곳에다가 꼬매서 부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냥 이렇게 여기 어딘가쯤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는 것으로 할 거예요. 자, 이제 얇은 실과 바늘로 여기다가 핸드메이드 라벨을 부착을 해주시면은 목도리는 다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쁜 목도리 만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추운 가을 겨울 이 목도리로, 어, 건강하게 잘 나시길 바랄게요. 여태까지 따뜨뜨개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